자, 우리 캔버스를 이용해서 그래픽 한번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파일 닫아버리고요. 새로운 파일을 하나 할게요. canvas image.htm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캔버스를 넣어서 그려야 되는데 일단 doctype 요거를 바로 자, 한 번에 요거 보통 이제 그 VS Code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그 shortcut key를 설정을 해 놓으면 이 코드가 그냥 그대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느낌표 치면 여기에 바로 뜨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엔터 치면 여기 있는 코드가 그냥 들어가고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뭐 HTML, 뭐 head 여기서는 이 부분 탭만 좀 잘 설정을 해두면 되겠네요. 그래서 character set 뭐 나머지는 다 되고요. 여기는 타이틀, 뭐 canvas image DB 데이터베이스, 그다음에 노드 요거 하는 걸로 한번 해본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게 뭐냐면 이제 그 캔버스가 필요하잖아요. 캔버스가. 예, 그러니까 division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캔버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캔버스에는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여기다가 id, 왜냐면 이 캔버스를 가리킬 그런 id가 필요하니까 my canvas라고 하겠습니다. my canvas. 그 다음에 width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Width width 해갖고 500. 그 다음에 height 해서 500. 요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 됐고요. 그 다음에 body 밑에다가 우리가 스크립트를 넣으면 되겠네요. 스크립트를 갖다가 넣는데 스크립트에다가 이제 이 캔버스에다 이제 그리는 건데 이 캔버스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이 좀 구조적으로 internal한 내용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이게 웹브라우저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 캔버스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예. 요거는 이제 캔버스고 요 캔버스 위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리려면 그 그릴 수 있는 그 핸들이라고 그러나 뭔가 이제 control point가 필요하거든요. 그 control point가 뭐냐면 context입니다. 예. 그래서 캔버스 안에 context라는 요런 객체를 잡아갖고 이 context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사각형 그려, 뭐 해라 이런 명령을 이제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캔버스를 잡고 캔버스가 요거잖아요. 예, 요거에 대한 그 변수를 하나 첫 번째 잡고 이게 이제 캔버스고 그다음에 이제 캔버스로부터 그 안에 들어 있으니까 두 번째로는 이 context를 뽑아내는 겁니다. 그거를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래서 my canvas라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document에 있으니까 document 점 get element by id를 해갖고 my canvas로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죠? 그럼 my canvas가 잡혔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우리가 이제 그림 그릴 때 사용할 context를 잡아야 되는데 ctx라고 할게요. 네. 그래서 my canvas 안에 get contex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2D 형태로 잡으니까 이거 2D니까 이제 그 평면 그래픽 그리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ctx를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은 이제 그리는 건데 이 그리는 이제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거든요. 그 함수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그 캔버스는 기본적으로 HTML 그 기본 양식이기 때문에 요 이제 MDN webdoc 여기 가고 여기 저 develop.mozilla.org 가가지고 캔버스를 찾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캔버스가 뭐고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는 코드 뭐 그대로 볼게요. 이제 캔버스에서 ID 이제 캔버스 했죠. 네. 그래서 어떤 캔버스인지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보여주려면 맨 처음에 이제 그 캔버스 위치를 document에 어디 있는지 잡고 그 다음에 그거로부터 이제 context를 얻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함수가 fill style, 그러니까 green 녹색으로 이렇게 그 채워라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사각형 fill rect, 그러니까 꽉 채워진 사각형을 그리는데 그 채우는 색깔이 green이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이거 이제 좌표예요, 좌표. 그죠? 그래서 캔버스 영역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게 캔버스 영역인데 여기로부터 x10, y10 요만큼 떨기고 그 다음에 가로가 여기서부터 150, 예, 그 다음에 세로가 100 요러한 사각형 그리고 여기를 녹색으로 채워라 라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사각형이 된 명령어가 뜬다는 거고요. 맨 처음에 이것부터 한번 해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ctx.fill style 해서 맨 처음에 우리는 blue로 채울게요. 그다음에 ctx.fill rect로 하겠습니다. fill rect를 하는데 사각형 그리는 거니까 그 캔버스 영역에 10,10 띄고 그 다음에 여기는 490, 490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그 500 by 500에 꽉 차는 그런 사각형이 그려지겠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캔버스 만들고 자바스크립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사각형 하나 그리는 게 된 거고요. 자, 이제 이거를 한번 그 local 파일이니까 그냥 읽어가지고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것은 이제 실제로 읽어드린 그건데요. 아, 자, 보세요. 요게 이제 10 by 10만큼 떼고 하겠죠. 그리고 이제 전체 이제 캔버스 영역이 이제 이만큼이었겠죠. 그죠? 거기를 이제 붉은색, 아, 파란색으로 이렇게 쭉 칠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봄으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아, 캔버스는 이렇게 그리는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캔버스 함수를 조금 더 볼까요? 예, 또 보면 어떤 함수들이 있는지 보면 캔버스 API에서 기본 도형 그리기 쫙 보면 fill rect 있죠, 그죠? fill rect 우리 지금 방금 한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Stroke rect 하면은 직사각형 윤곽선만 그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ear rect는 지워버리는 거고요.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사각형 그리는 거는 이렇게 하고 삼각형도 얘가 이렇게 해서 그릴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삼각형 그리는 거는 이제 시작점 줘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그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begin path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그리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시작점으로부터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일단 move to 하면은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75 곱하기 50. 그 다음에 시작점을 x니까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군요. 예, 거꾸로. 그래서 이게 75에 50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가서 자, 맨 처음에 100에서 75니까 자, 100에서 75니까 이제 조금 오른쪽으로 더 가고 그 다음에 75니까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겠죠. 여기 가서 이제 라인을 긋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100에서 25니까 한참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fill을 하니까 여기 부분이 전부 다 이렇게 해서 쭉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삼각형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 그래서 move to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위치까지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smiley 그리는 거는 이런 코드로 한다는데 요거 그냥 그대로 복사를 떠갖고 한번 해볼게요. 예. 복사를 떠가지고 우리 코드에다가 그냥 넣어가지고 일단 사각형 다 치우고요. 예. 그 다음에 stroke하고 뭐 arc 다 그리고 그 다음에 stroke rect로 그릴까요? 예. Stroke rect. 그래서 이거는 fill은 하지 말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요거 reload 해보면 일단 사각형이 하나 그려졌죠. 사각형이 하나 그려지고 이건 우리가 맨 처음에 그린 사각형이고 여기는 이제 그 smiley를 그리는 smile 표시 그리는 거를 이렇게 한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함수들이 있는지 또 봅시다. 요거는 이제 도형 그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사용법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그리기, 텍스트도 이제 글자도 실제 쓸 수 있고요. fill text, 뭐 stroke text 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fill text 하면은 우리가 흔히 보는 이런 꽉 채워진 글자, 그다음에 stroke text 하면은 이렇게 안이 변해서 조금 이제 스타일리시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이미지 사용하기, 그죠? 이미지 사용하기, 요게 이제 우리가 쓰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불러다가 우리가 그릴 수가 있다라는 것인데, 그 draw image라는 네, 여기 이렇게 있네요. 예, draw image라는 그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요 이미지를 주고 얘 시작점, 끝점 이렇게 주면은 이미지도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어요. 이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들 뭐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뭐 달이 이렇게 회전하는 것도 이렇게 이 안에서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그 draw image도 사용해서 그 draw image를 사용해 갖고 뭘 한 거냐면은 그 태양의 뭐 이미지 그리고 뭐 지구 이미지 이렇게 다 그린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그 계속 이제 draw를 불러주는 거죠. 예, 계속해서 draw image를 불러주면서 반복해서 그리는 식으로 하는 뭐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그 부분은 이제 조금 더 여기 읽어보면 되고요. 뭐 고급 애니메이션 부분들도 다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그 자바스크립트와 HTML만 조금만 알아도 이거를 쉽게 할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